이거는 뭐 신고, 이거는 유저들끼리 PVP고, 이거는 AI전인가? 부포도 달렸네? 얘도 부포가 있네? 뭐 어떻게 쓰는 거지? 아무거나 타보면 되나? 할로윈 이벤트인 것 같은데. 레비아탄을 찾아서 격파를 하라고? Q키를 누르면 부포를 발사한다. <laughs> 레비아탄의 체력이 28,000이네. 차원으로 넘어오기 전에 격파를 하라. 아, 부포가 이런 식이구만. 장전 속도가 두 개네? 레비아탄은 어디 있어? 얘는 프랑케인데. 어우, 야. 아이고, 길을 모른다. 죽음의 군단 전차 격파 시 본인과 아군을 회복할 수 있는 회복팩 획득 가능. 저렇게 회복팩이 뜨는구나. 다 잡으면은 뭐, 아이고, 그 개가 나오나? 아, 뭐야, 아군 뒤통수 맞았어. 부포, 씨. 야, 근데 부각이 똥인데. 측면으로 틀어야 부각이 나오는구나. 헤! 쩔어. 저 레비아탄이다. 아, 쟤구나. 아야, 아, 왜 이렇게 아프지? 어어.
나 그러고 보니까 아이템 같은 거 하나도 안 끼고 있네. 아, 이게 지뢰구나. 어? 누가 아이템 써가지고 나 피해 회복시킴. 튀어야겠다. 부포가 조준하고 있습니다. 주포가 조준하고 있습니다. <laughs> 야, 근데 왜 안 뚫리냐? 아, 지뢰다. 긴급사태. 아, 일단 튀어야겠다. 트랙은 못 끊나? 트랙은 안 끊기나 본데. 열심히 튀어야겠다. 얘 무섭다. 저 체력 회복팩을 먹어야겠다. 한번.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봐야지. 먹으면서 뒤치기를 하는 거야. 제가 먹네? 아, 아군 전체가 회복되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근데 쟤를 잡으면은 뭐 보상이 좋은 게 있나? 근데 왜 안 뚫리냐? 아이씨. 뚫려야 되는데? 여기 어디가? 좋아. Oops. 야, 나 어그로 끌고 있다. 빨리 딜러, 딜러, 딜러. 어어. 어어. 겁나 센데? 아이템 회복이 필요하다. 아이템 좀 먹어주세요, 님들. 아씨, 뭐야 이거. 아무도 아이템을 안 먹어. 오케이. 오케이. 극딜. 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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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버팀.
아! 이거 맞으면은 자꾸 그게 나가네. <clears throat> 체력 1만 남았는데? 이거 적절하게 체력 회복 아이템을 먹어가지고 애들 부품 나간 거 고쳐주고 막 그래야 되네. 체력 회복해주고. 일단 먹으면은 수리가 바로 되니까. 근데 피 9000을 못 뺄 것 같은데? 우리 너무 멀리 있는데? 이 친구가 고생이 많구만. 격분? 격분은 뭐야? 잘 튕기는데? 공속이 되게 빨라지나 보다. 격분하면. <laughs> 이거 미션 실패인데.
<laughs> 끝났네? 쩔어. <laughs> 이번에 딴 걸, 아, 이래 보상을 주는구나. 보상으로 이동. 뭐 아이템 주나? 경험치 보너스에 소모품들. 어? 그 다음에 게임머니 25%, 수리도구. 이런 거 주네? 슈타인으로 한번 해봐야겠다. 얘 조금 더 빠른 것 같은데? 뭐가 좋은 거지? 보급품이나 하나 끼고. 방은 잘 잡히네. Q를 더블 클릭하면은 모든 포를 같은 목표물에 발사합니다. 얘는 부포가 뒤에 달려있네. 옆구리 보여주고 쏴야 되나? 장전 속도는 똑같은디 좀 더 빠른 것 차인가? 일단 뭐 슬리슬 쪽 돌아다니면서. 뭐야, 다크소울인 줄? 뭐야, 어디 갔어? 아까 막 떨어지는데. 뉴스. 아, 얘는 클립이구나. 내 탄 어디가? 아, 뉴스. 아! 옆구리 보소? 에헤이.
옆구리가 호구네 이거. 포탑 회전 속도가 0. 순간 극딜은 좋은데 빨리 먹어야지. 바로 먹어야겠다. 아프다. 피를 좀 아껴가면서 싸울걸. 얘가 극딜이긴 한데 옆구리를 내줘야 한다는 게 좀 크네. 그리고 쟤 나왔다. 이봐. 어이씨, 저마가 나 때린다. 레베아타니. 아, 뉴스. 일단 회피기동. 옆구리 보여주고 지나가면서 체력 회복. 띠용. 으이씨, 뭐야, 전체 회복인데 왜 손해를 본 느낌이지? 으! 님들 이거 어떡할 거임? 제가 극딜하는데 얘 빨리 싸야 되지 않겠니? 오케이. 휴! 주포 빠짐? 좋아. 내가 어그로 끌고 있으니 아군들이 빨리 극딜을 넣어야 되는데 주포가 나를 보고 있단 말이야. 오케이, 주포 빠짐. 아, 누가 자꾸 나 때려. 헐. 주포가 나를 봤어. 오케이, 주포 빠짐. 어이씨, 관통이 안 되네. 이럴 수가. 아! 오케이, 체력 회복. 극딜, 극딜!
주포가 나를 보고 있으니 잠깐 사려야겠구만. 안 갈 건데요. 오케이, 탄 빠짐. 극딜, 극딜, 극딜. 극딜맨. 어어. 분위기는 좋은데? 이번 판? 체력 회복도 해줘. 아야. 아야. 레이더한 느낌이야? 체력 회복 하나 먹고 와야겠다. 아군을 위해서. 아군들 피가 지금 조금 고분이. 냠냠. 이번 판은 아군들이 잘하는데요? 저기 기지 쪽에 heal pack 4개 깔아놨네 벌써. 뭐야 이거. 좋아, 내가 어그로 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씨, 안 뚫리는데 이거. 여기서 쏴야 되나? 여기구만. 얘가 엉덩이가 약하네. 답은 엉덩이다. 오케이. 팀원들이 잘한구만. 이게 우승하면은, 아니 우승이래. 이기면은 보상이 더 좋나? 위생병. 프리미엄이 몇 프로였지 이 게임? 50%였나? 25%면 그냥 반띵이네.
또 보상? 75,000원. 대형 수리. 고급 연료. 막 할 때마다 아이템을 계속 주나 보네. 시즈 패치된 거 알아요. 내가 안 해서 그렇지. 보긴 봤어. 패치네요. 뭐 장비 물자 좀 부족하거나 돈 좀 뭐 쏠쏠하게 벌고 싶으면 이거 해도 괜찮겠는데. 뭐야 이거, 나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무시 많은데? 들고 있는 게. 모르겠다 이씨. 아무튼 뭐 아이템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세요.